수는 상당히 설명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수의 개념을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데, 뭐 아무리 어려워도 그 원리는 분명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수의 본질하고 그 원리를 이해하시면 돼요. 그냥 그 전에 배웠던 우리가 보통 뭐 수하면 물이다, 뭐 임수하면 큰 물이고, 무슨 계수하면 종달샘이다, 뭐 이런 그런 그 물상적인 관념은 머릿속에서 지워버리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수가 그냥 물이면 공부할 게 뭐가 있어. 그냥 물인데. 물이잖아, 그냥. 우리가 먹는 물도 되고 <laughs> 바닷물도 되고 그런데 그 물에 대해서 뭘 그렇게 공부할 게 많겠어. 물이 아니기 때문에 물로 이제 형상화시키는, 왜냐하면 뭔가 이렇게 비유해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옛날 사람들이 그걸 비유해서 설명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러니까 세상을 구성하는 어떤 물질 중에서 수의 어떤 그런 본질을 가지고 이제 수를 설명하다 보니까 물을 설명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물을 가지고 수를 설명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사주에서 배우는 수의 개념은 적천수라는 고전에서 왔어요. 거기서 뭐 임수 같은 경우에는 통하라고 하고, 통하라고 하니까 마치 두루 통하는 그런 물이니까 큰 물이다, 이렇게 이제 개념을 잡았던 거고, 계수는 이제 지약이니까 지약하고 뭐 이렇게 표현을 하다 보니까 마치 뭐 작은 물, 하늘에서 내리는 비나 옹달샘이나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거든요. 그 말이 뭐 완전히 틀리고 맞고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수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시려면 제가 이제 첫 번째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던 게 있을 거예요. 수는 가장 음적인 존재예요. 그리고 음이라는 존재는 바로 우리가 눈을 감았을 때 오히려 더 선명해지는 게 음의 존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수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거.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무섭고 두렵고 조심스러워지고 함부로 나댈 수 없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 이렇게 뭐 특히 병정화가 이렇게 강한 사람들은 이렇게 올해처럼 뭐 계묘년이었었죠. 지난달이. 그런 수가 들어오면 막 까불고 나대고 떠들고 다니고 함부로 행동하고 다니는 걸 잘 못해. 왜? 갑자기 밝은 세상에서 어두워졌으니까. 여러분들 방에서 불 켜졌을 때 마음대로 막 요리도 만들고 공부도 하고 여러 가지 뭐 정리도 하고 하다가 갑자기 정전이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정전이 됐어. 불이 깜깜해졌어. 그럼 갑자기 어떤 생각이 들어요? 뭘 지금 하던 거 계속 할 수 있어? 못하죠? 그리고 이 불이 언제 들어오지? 껌껌한 상태에서 지금 하던 것들은 어떻게 되지? 그런 어떤 두려움, 의심, 그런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하잖아. 그게 수예요. 그게 수라고. 그걸 물하고 이렇게 매치를 시키려고 하면 잘 매치가 안 돼. 매치가 안 되는 거야. 자, 우리가 수를 그래서 지혜라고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혜. 그럼 수는 왜 지혜가 생겼을까 생각하면 되잖아. 사주에서 화가 많은 사람들은 왜 그래요? 눈에 다 보이니까 내가 생각할 필요가 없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그냥 내가 그거 보고 인식해서 그냥 행동하면 되잖아. 그래 우리 텔레비를 옛날에 뭐라고 그랬어요? TV를. 바보 상자라고 그랬잖아. 우리가 굳이 생각할 필요가 있어? 근데 책을 읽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뭔가 생각하게 돼서 책을 읽으라고 하는 거잖아. 그죠? 근데 지금은 이제 바보 상자가 핸드폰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전 국민이 우리 청소년들은 전부 다 지금 바보가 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진짜 몇몇 그 똑똑한 애들 빼고는 나머지는 다 바보가 되는 거야. 왜 생각을 안 해, 애들이. 생각하기조차도 싫어해. 왜? 유튜브 보면 다 나오잖아. <laughs> 설명 다 나오잖아. 그게 화의 문제점이에요. 그래서 왜곡하기도 쉽고 선동하기도 쉬운 거예요. 왜 생각을 안 하니까, 의심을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수라는 개념은요, 우리가 갑자기 방 안에서 열심히 뭔가 하다가 불이 꺼졌다라고 생각하시라고. 나한테 수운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운에서도 수가 들어온다는 건 그런 의미예요. 그런데 내 사주에 그냥 수가 강하다라고 하면 그런 사람이야. 제가 오늘 나오면서 하늘을 딱 봤거든요. 지금 보니까 태양이 너무 밝아. 그래서 태양이 너무 밝으니까 뭐가 생각나냐면, 저는 그냥 저런 걸 보면 뭐가 생각나냐면 이 병자가 4월에 태어난 병자가 생각해. 지금이 병화가 저렇게 태양이 위에 떠 있죠. 밝죠. 그런데 현실은 어때요? 굉장히 춥잖아. 쪼그라들어 있잖아. 이거는 뭔가 보이지만 내가 할 수 없는 거예요. 무서워서 못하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우리 지지 안 배웠기 때문에. 그런데 수라는 것은 그래서 내가 뭔가 행동할 수 없는 그런 제약을 가하는 상태다라고 우선 인식을 하세요. 자, 그래서 수를 한 10가지 정도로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는 우선 계절적으로는 겨울이에요. 겨울. 겨울. 겨울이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농사 입장에서 봐야 됩니다. 농사. 농사. 그러니까 우리가 겨울 지금 농촌을 한번 가보세요. 어떻게 돼 있어요? 일하는 사람 있어요? 지금 나와갖고 김 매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하나도 없죠? 불 꺼진 상태야. 우리가 열심히 방 안에서 일하다가 밤에 불이 꺼져갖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지금 농사 짓는 논밭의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모든 생명이 감춰진 상태, 가휴면 상태로 들어간 거야. 죽은 거야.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죽은 거라고. 이건 뭘 의미하냐면 여기서 죽었다는 의미는 진짜 죽은 게 아니라 생산적인 일을 할 수 없다라는 거야. 생산성. 생산성이 제로야. 뭔가 없던 거를 새로 만들어낼 수가 없어. 왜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태양이 힘을 잃었기 때문에 그래요. 양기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기가 다 막혔어. 그래서 그것은 이제 나중에 배우는 천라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막힌 거야, 기가. 그러니까 더 이상 뭔가 생명이 자랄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산적인 건 할 수가 없어. 그러면 비생산적인 걸 하겠죠. 비생산적인 거. 지금 당장 뭔가 결과가 나오는 건 할 수가 없다라는 소리야. 그럼 결과가 안 나오는 건 할 수 있잖아. 당장 결과가 안 나오는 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coughs> 생각. 계획은 할 수 있잖아. 계획. 계획. 응? 응, 생각, 계획. 응? 뭐 상상 같은 거. 이런 건 다 할 수 있잖아. 생각, 계획, 상상 같은 건 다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겨울에 불 꺼지면 우리가 하는 게 뭐냐? 공상, 생각, 계획. 아, 올해 농사는 져보니까 이게 뭐 돈도 안 되고 가격이 자꾸 폭락해. 참외 농사 졌더니 폭락해. 내년에는 블루베리를 한번 심어볼까? 내년에는 사과를 심어볼까? 이런 계획도 세울 수 있는 거고 또 생각도 세울 수 있는 거고, 내년에는 일보다는 뭐야? 내가 혼자서 일하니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사람을 쓸까? 아니면 뭐 뭐 결혼을 해서 부인을 일꾼으로 쓸까 뭐 이런 나쁜 생각도 하겠죠. 어쨌든 그런 공상 생각하는 거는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고민도 많아지겠지. 뭐 생각에는 다 고민도 들어가고 하는데, 겨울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면 내가 행동할 수 없는 상태라는 거야. 행동할 수 없고 생각만 할 수 있는 상태가 겨울의 의미야. 겨울이라는 거는. 그래서 수를 우리가 보통 겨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루로 보면 밤이죠, 밤. 밤이라는 건 뭐예요? 어둠이잖아요, 어둠. 어둠이 우리한테 주는 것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사람이 조심하게 돼. 그 다음에 신중해져. 나대지 않는 거야. 그게 공포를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공포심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소극적으로 바뀌어요. 의심도 많아지고. 의심도 많아진다고. 밤에, 낮에 있잖아. 낮에 한 2시쯤에 걸어가는데 어떤 남자가 쫓아오면 그냥 지나가는 놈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 두렵지 않잖아. 근데 밤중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혼자 걸어가는데 웬 남자가 쫓아오면 신경이 예민해지고 뭔가 이렇게 바짝 서죠. 그게 왜 그래요? 저놈이 혹시 나를 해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의심이야. 그러니까 낮과 밤은 보이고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런 어떤 의심과 공포와 소극적 또 이런 조심하게 되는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응? 낮에 전화가 오면 우리가 의심 없이 그냥 받잖아요. 여보세요 하고. 근데 새벽에 2시에 새벽 2시에 전화벨이 울려. 그럼 겁이 덜컥 나지 않아요? 똑같은 전화벨인데 밤에 울리는 전화벨은? 그래서 여기서 뭐가 있냐면 오늘 낮에 있었던 일들을 다시 분석하고 정리해서 미래에 대한 또 대비도 할 수 있어요. 이 밤이라는 것은 정리할 수 있는 거야, 정리. 그날 오늘 낮에 무슨 일 있었지? 걔하고 싸웠지? 뭐 오늘 하던 일 마무리가 안 됐지? 다음날 해야 되겠지? 그런 얘기들을, 그런 정리들을 할 수 있는 게 또 밤인 거야. 그래서 정리의 개념도 들어가 있어. 그 다음에 휴식의 개념이 또 들어가 있어, 밤에는. 우리 밤에 자잖아요.
잔다는 것은 복원이 된다는 걸 의미해요. 우리가 하루만 못 자도 피부가 까칠해지고 피곤해갖고 일에 집중을 할 수가 없잖아. 그 왜 그래요? 복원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리셋이 안 된 거야. 그래서 밤이라는 것은 우리를 복원시켜주는 일도 해요. 그러니까 사주에 만약에 수가 없다라고 하면 어떻겠어요? 복원이 잘 안 되겠지. 그럼 어떻겠어요? 만성피로. 10년 동안 한 번도 안 피로한 적이 없다는 사람이 있어요. 5월에 태어난 아주 더울 때 태어난 인오술이 된 그런 사람들. 근데 수가 하나도 없어. 그러면 쉴 곳이 없는 거야. 늘 피곤한 거야. 늘 인생이 그냥 쌍코피야. 항상 피곤해. 그런 사람들은 쉬라고 이렇게 일요일날 토요일날 일을 안 줘도 못 쉬어요. 그리고 밤에도 잘 잠을 깊이 못 들겠죠. 그나마 이제 운이 해자축, 즉 겨울운으로 이렇게 흘러주면 운에 의해서 쉴 수 있는데, 운도 쉴 수 없는 그런 운이 온다라고 하면 정말 만성피로에 시달릴 수 있다. 복원이 잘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